문재인 대통령은 이날 축사에서 국군 간호장교를 향해 총을 든 나이팅게일이고 제복을 입은 의료인이며 외교 역군이기도 하다고 극찬했는데요. 군 의료체계 개편 등 군 의료진들의 활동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다음은 대통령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역대 처음으로 국군 간호사관학교 졸업식과 임관식을 찾아 축사에 나섰습니다. 문 대통령은 지난 2020년은 간호사관학교와 간호장교들의 소중함을 재발견한 한 해였다면서 코로나19 위기 속 국민의 안전을 위해 헌신의 땀을 쏟은 간호장교들에게 깊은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정신, 존경하는 간호장교들의 소중함을 재발견한 대한민국 국군 간호병과 70년의 역사는 헌신과 희생, 인간애와 감동의 역사입니다. 코로나 위기 상황 속에서도 우리 청년 사관생도들이 졸업을 앞당기거나 학업을 일시 중단하고 힘든 국민 곁으로 달려갔던 그 고마움을 우리 국민들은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국군 최고통수권자로서 무척 자랑스럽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기관이 환자를 빠르게 후송할 수 있도록 후송 절차도 개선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이와 함께 지원책도 약속했습니다. 국방개혁 2.0의 군 의료체계 개편을 중심으로 의료진들이 의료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는 겁니다.
코로나와 같지만 그동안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군 집중, 정신건강, 외래 요양 검진으로 특수인력과 장비를 재배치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발전이 있었고 앞으로 다양한 최신 장비 도입을 대폭 확대할 것이라며 군장병은 물론 국민의 건강과 행복한 삶을 지키는 대한민국의 간호장교로 소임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학군 외상센터를 중심으로 자랑스럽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기꺼이 군복을 입은 모든 장병들이 건강하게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장병들의 건강과 국가안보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강한 국군의 자부심을 품고 소임을 다해주기를 바랍니다. 정부도 적극 뒷받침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청년 장교 여러분,
문 대통령은 마지막으로 청춘의 열정을 키우고 우정을 쌓는 시간은 전문 능력을 키우는 것만큼 중요하다면서 코로나19 위기를 극복하며 쌓은 단단한 전우애로 어려운 난관을 극복해줄 것을 당부하며 건승을 기원했습니다.
청춘의 열정을 키우고 동기들과 우정을 쌓는 시간은 전문 능력을 키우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국가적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 훈련해야 했지만 오늘 여러분은 진리를 탐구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조국의 등불이 되었습니다. 국민들과 함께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
대통령께서는.